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오늘은 관계사 편입니다. 관계사가 그러니까 이런 문법 용어가 나오는 것 자체를 여러분들이 거부감을 좀 가질 수 있는데, 문법 용어라고 해봤자 품사예요. 그냥 품사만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품사에서 이제 어, 우리가 살을 붙여준다는 느낌이지 아예 새로운 걸 배우는 건 아니고, 또 우리 토익 시험이 그렇게 막 난이도 깊게 들어가는 것들이 아니라 기본 품사에서의 쓰임 정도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걸 정리를 해봐야 되겠죠. 관계대명사는 출제 비중 자체는 높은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답 A, B, C, D에 보이는 건 이제 한두 문제 정도에서만 보여요. 문제는 얘가 이 sentence 안에 숨어 있다는 거죠. 숨어서 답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실제로 눈에 보이는 A, B, C, D에 있는 관계대명사 문제는 한 문제에서 두 문제밖에 되지 않지만 얘가 답에 영향을 주는 문제들이 보통 대여섯 문제 이상 이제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자, 토익 시험에 나오는 관계대명사, 사람 다음에 who, 사물 다음에 which 이딴 거 말고, 자, 우리가 어, 지난 삼십 년 동안 토익 시험에 나왔던 관계대명사를 쫙 엑셀에 넣고 떨어뜨린 다음에 sorting을 쫙 해보면은 결국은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유형밖에는 발견이 안 돼요. 자, 걔를 좀 자세히 한번 써봤어요, 여기에. 그러니까 삼십 년 동안, 지난 삼십 년 동안 토익 시험에서 물어보는 관계대명사는 일 번부터 십 번 사이에서는 주로 뭐가 나오냐면 격, 선행사 요런 거 나와요. 그러니까 사람 다음에 who, 사물 다음에 which, 밑줄 다음에 주어가 없네 주격, 밑줄 다음에 목적어가 없네 목적격, 이런 거 날로 먹는 문제죠. 일 번부터 십 번 사이에서는 얘네들이 나오더라. 그러니까 얘네들은 일단 맞고 시작해야 된다. 그런데 십일 번에서 이십 번 쪽으로 가면 난이도가 살짝 올라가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if가 생략되면 should나 had가 앞으로 튀어나와요. 뭐 어서 들어본 것 같아요. 자, 그런 얘기들이 나오거나 아니면 뭐 형용사야, 피피야, 아이엔지야, 부사야, 뭐 요런 보기들이 나오는 요런 애들이 이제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대에 배치되게 되고, 우리가 가장 싫어하는 자, ever들이, 즉 whoever, whatever, whichever 얘네들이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대에 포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얘네가 이제 쉬운 문제, 중간 난이도 문제, 그 다음에 뒤에서 한두 문제씩 나오는 아주 난이도 높은, 그 토익에서 높은 거지 실제로 영어 자체로 봤을 때는 높다고 얘기하기는 힘든 그런 문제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이 책에 보면은, 자, 그래서 얘는 지난 삼십 년 동안 뭐가 나왔어요? 어떻게 푸는 거예요? 이게 잘 정리가 돼 있어요. 제가 물론 이 이제 우리가 무료 강의로 임팩트 있게 이렇게 예쁘게 열두 개를 딱 만든 거기 때문에 음, 그 책에 있는 내용을 다 잡아드리진 못해요. 하지만 제가 이제 샘플링으로 몇 문제를 풀면서 같이 보시면 나머지는 소화하시기가 좀 쉬울 겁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 보실 거는 챕터 일 다시 일이네요. 가장 앞쪽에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란 뭐냐 이런 얘기부터 해보는 거예요. 관계대명사 이름은 많이 들어봤거든. 근데 관계대명사가 본질적으로 뭐냐? 기본적인 게 이해가 돼야 그 다음에 공식도 그 위에 얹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를 보시면 관계대명사 뒤에는 동사의 개수가 늘어나요. 왜 그럴까? 내 눈에 안 보이지만 여기에 접속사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접속사와 자, a boy, the boy 반복되는 명사 두 개를 합쳐 지웠어. 접속사가 내 눈에 안 보이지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동사의 개수가 늘어나는 거죠. 자, 그러면서 두 개를 합쳐서 하나로 만든 게 관계대명사입니다. and와 앞에 있는 명사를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빼고 나온 거죠. 여기까지는 이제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얘기였습니다. 그러면 관계대명사가 하나 있을 때마다 동사의 개수가 하나씩 늘어나게 되는 거죠. 문제는 한번 풀어보죠. 자, 이렇게 떨어져요. 쉬운 문제예요. 자, 일 번부터 십 번 사이에 있는 뭐 날로 먹는 문제예요. 근데 왜 나는 이게 날로 먹는 문제처럼 느껴지지 않을까? 우왕좌왕하면서 풀어서 그렇다니까 문제를. 자, 우리 책에도 보면 제일 먼저 스텝 일이 뭐가 돼 있습니까? 모든 문제가 다 스텝 일이 구조 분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갖고 자, 뭐라는 기계, 어, 그러니까 전자제품 회사, 아니 전자제품 서비스, 저기 소비자들이 do not want, 원하지 않아요. 무엇하기를 to receive 하기를 이러고 있으면 날 샌다고. 이러면 해석은 다 했는데 답만 안 나온다 그랬습니다. 구조 분석이라는 건 이렇게 간단하게 끊어주는, 즉 자잘하게 말고 크게 무쓸듯이 크게 크게 주요 성분만 동사, 목적어, 그리고 접속사 있어 없어, 동사 몇 개야? 요 정도까지만 끊어주는 거죠. 그럼 동사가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보면 동사가 하나 더 나옵니다. 그래서 모든 구조 분석은 크게 주요 성분을 위주로 짜잘한 건 다 날려버리고 뼈대만 드러내서 하는 걸 구조 분석이라고 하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습니까? 그렇죠. 본동사, 동사의 개수. 영어의 마침표는 동사를 기준으로 움직인다 했습니다. 자, 문장에 동사가 두 개네? 동사가 두 개인 걸 뒤집으면 뭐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접속사나 관계대명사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접속사나 관계대명사가 있는 who가 답이 되겠죠. who 뒤에는 뭐가 없어야 해? 주격 뒤에는 주어가 없어야 되죠. 그래서 지금 주어가 없네. 목적격 뒤에는 뭐가 없어야 돼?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목적어가 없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따져보고 확신을 갖고 내가 답을 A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해 다 되셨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꼭 물어보는 게 뭐예요? 선생님, 해석하면 뜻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난 뜻이 관심이 없어요. 항상 얘기하지만 영어의 기본은 한국어가 아니에요.
한국어로 자꾸 무슨 뜻이냐고 물어보지 마시고 영어의 기본은 품사와 성분이니까 항상 품사와 성분으로 질문하도록 하세요. 다음 문제 볼까요? 자, 이번에는 자, 일 다시 삼입니다. 관계대명사 중에는 관계대명사라는 게 앞에 있는 선행사를 한번 물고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서 뭘 빼줘야 돼? 선행사 자리를 빼줘야 돼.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아이고 같은 얘기 계속 쓰네요. 주어가 없어. 목적격 관계대명사에는 목적어가 없어. 그런데 예외적으로 자, 소유격은요. 어떤 문장이 나오느냐? 소유격은 완전한 문장이 나와요. 내가 대명사 강의할 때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대명사 강의할 때 소유격은 품사가 뭐야? 이렇게 물어봤었어요. 소유격의 품사는 형용사죠. 형용사가 없다고 해서 자, 형용사를 빼냈다고 해서 주어나 목적어가 빠지진 않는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소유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형용사가 들어가 앉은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뒤에는 완전한 성분이 다 들어와 줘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근데 소유격 관계대명사 문제가 참 재밌어요. 한번 우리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어. 그럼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쫄지 말고 어, 막막해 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돼? 제일 먼저 끊고 이렇게 끊으면서 들어가라고. 그랬을 때 가장 핵심이 뭐야? 나는 구조 분석을 디테일하게 할 자신이 없어요. 누가 디테일하게 하랬어? 가장 중요한 핵심 성분은 동사니까 동사 먼저 잡아놓고 자잘한 거에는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자, 그랬을 때 전명구 지워주고 전명구 지워주고 나니까 동사가 나왔네요. 또 문장에 동사가 두 개가 들어왔죠. 자, 그러면 동사를 두 개 받기 위해선 전치사 너는 빠져. 자, 문장에 동사가 두 개가 있으려면 접속사나 관계대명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동사의 개수가 두 개가 떨어지게 되죠. 자, 그런데 이때 잠깐만 멈춰볼게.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 여기서 어, 어느 정도 토익에 익숙한 사람들, 토익의 빠꾸미들은 머리가 막 굴러가기 시작해요. 어떻게 굴러가기 시작해? 명사 뒤에 which는 관계대명사라서 불완전한 문장을 받으며 이런 식으로 굴러가기 시작하죠. 반면에 자, 동사 뒤에 which는 의문사거든. 어떤 이런 의문사, 의문형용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명사절을 이끄면서 완전 불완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선택 여부의 의미를 갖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굴러가는데 머리가 이렇게 굴러가는데 순간적으로 여기서 어, 명사가 보이네? 그러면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어나 목적어가 없어야 된단 말인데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있네? 자, 그럼 넌 빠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정답이 뭐야부터 보는 건 초짜들이 하는 짓이고 전체 문제를 갖고 주물럭주물럭 할 수 있어야죠. 그러니까 오답 빼내고 구조 빼내면서 정답을 남기면서 이렇게 좁혀 들어가는, 이래야 실수도 없고 정확성이 확보가 되면서 점수가 안정적으로 나오게 되죠. 그러면서 research가 주어, has helped develop까지 동사, 목적어 new 하면서 명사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완전한 문장을 받았어. 관계대명사, 어, 소유격이 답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이론은 거기 충분히 적혀 있으니까 이론은 혼자서 읽어볼 수 있어요. 문제를 보는 시선, 생각의 순서 이런 거를 저랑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앞에 내용을 다 내가 읽었어. 읽고 나서 한번 봤어. 그랬더니 주어, 동사, 자, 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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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여기까지 먼저 알아서 해놓으셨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한테 정답을 가져갈 생각을 하지 말고 정답은 해설지에 다 있어요. 생각의 순서를 가져가야 된다고. 그리고 다른 문제들을 접근하실 때도 이거를 몸에다가 체화시키는 그런 작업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문장에 동사가 두 개가 있네? 동사가 두 개가 있으니까 일단 너는 빠져봐. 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자, 이제 세 개가 남았어요. 그런데 얘는 three of 하고 나왔거든. 무슨 관계대명사 이딴 식으로 생겼지? 관계대명사는 전치사 뒤에 있어야 되는데 of 뒤에 있네? 얘는 뭐 하자는 거지? 이런 이제 생각이 들죠. 이러면서 앞에 요 위에 있었던 책에 있는 설명을 제가 다시 한번 펴봐 드릴게요. There were 육십 명이 있었다? 근데 육십 명이 있었는데 자, and 자, 일부가 some of 누가 그들의 육십 명의 일부가 have left야. 떠났어. 그러면 자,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 관계대명사 어떻게 만든다고? and를 빼고 그 다음에 반복명사를 뺀다고 그랬죠? 반복명사는 육십 명이죠? 이 육십 명만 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자, 이 육십 명을 뺐어요. 그러고 나니까 뭐가 남아? some of가 남죠. 여기까지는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and와 이 육십 명을 더한 게 요게 뭐가 되겠어? 이 자리가 관계대명사 자리가 되는 거죠. 그런데 some of, two of, one of, many of 이딴 식으로 앞에서 나오네. 여기에 뭐가 나와? 수사나 수량의 형용사가 나오네. 이런 걸 우리가 이름을 뭐라고 불러요? 부분관계대명사라고 불러요. 그러면 이 문제를 다시 펴보면 어떻게 되느냐? 열 명의 자, 아, 열 개의 libraries가 있는데 and 그 중에 세 개의 libraries가 이렇게 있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얘와 얘를 빼내고 이제 들어가는 게 부분 관계대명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선행사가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이네. 그쵸? 부분 빠지고 그다음 어렸을 때 배웠던 거 생각해내. 빨리 기억해내. 기억 너머 저편에 다 있어. 자, 들으면 알아. 그 문제는 듣기 전에 아는 거잖아요. 시험장에 내 손 붙잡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게 모르는 게 아니라 모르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공부를 못해요. 공부를 못하는 게 문제가 아니야. 그게 아니라 느리고 둔한 거. 그러니까 아, 미처 생각이 안 났어. 깜빡했어. 이걸 평소에 훈련을 많이 하시는 거거든요. 우리 관계대명사 that에 대해서 어렸을 때 배웠었던 거 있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뭐 배웠습니까? 자, 전치사 뒤에 나올 수 없으며 쉼표 뒤에 나올 수 없다. 배웠던 거 기억하시죠? 이렇게 자기가 알고 있는 것들을 연결만 해도 사실은 구백 대입니다. 뭘 새로 안 배우시더라도. 그럼 어렸을 때 배웠던 지식을 동원해서 전치사 뒤나 그 다음에 음, 쉼표 뒤에는 that이 못 나오니까 이제 남은 게 뭡니까? 선행사 사물 which가 답이 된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랬을 때 three of, one of, many of, some of, which, whom 이렇게 들어오는 이것을 뭐라고 부른다? 부분 관계 대명사라고 부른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 목차가 뭐냐면 여러분들 관계대명사 보면 이제 목차가 한 이삼십 개 정도 떨어져요. 걔가 지난 삼십 년 동안 토익 시험이 물어봤던 이제 관계대명사 문제들을 다 펴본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다 커버하면 어떻게 돼요? 토익 시험에는 이 이상의 관계대명사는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만 꼼꼼히 보시는데 그 안에서 얼마나 세련되게 그리고 효율적으로 굴러가느냐 이런 걸 연습해 보시게 되는 거죠. 이번에는 자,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되면 분사다. 이 제목만 한번 보셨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자, 그러면 내용을 한번 읽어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읽어보니까 너무너무 머리가 아파. 쓰기는 내가 쓰긴 했지만 어, 사실 이게요, 말로 듣는 거하고 눈으로 읽는 거하고 느낌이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읽어보시는데 이 내용을 제가 말로 문제에 넣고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 나왔던 그 긴 이야기가 무슨 얘기냐면 한번 볼까요? 전명구 치우랬지. 자, 이거를 applicant 지원자들, for the position을 위한 지원자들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니까 어떻게 들어가라고? 여기까지가 주어, should submit 동사, 그 다음에 document 목적어 이렇게 들어온 거죠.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나왔어. 근데 명사를 또 쓰겠대. 자, 그러면 첫 강의 때 우리 배웠던 거 얘기 한번 해보자. 완전한 문장이 있어요. 완전한 문장 뒤에 명사를 추가하려면 재밌는 게 뭐라고 그랬어? 명사는요, 굉장히 많은 데 있는 것처럼 보여요. 영어에서 엄청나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 그런데 함정은 명사가 의외로 주어 자리에만 있다는 거예요. 나머지 자리에는 명사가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명사를 넣어주고 싶으면 되게 되게 많이 쓰고 싶잖아. 왜? 명사 기본 단어니까. 그러려면 주어 자리 외에는 항상 어디 뒤에만 있을 수 있어? 동사 뒤나 전치사 뒤에만 명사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정리해 볼게요. 명사가 영어에 엄청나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원래는 명사는 주어 자리에만 들어갈 수 있는 거야. 나머지는 못 들어가. 그럼 명사를 넣기 위해서 어떻게 해줘야 돼? 동사 뒤나 전치사 뒤 자리를 만들어줘야만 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어, 선생님 전치사가 없어요. 근데 명사 앞에 형용사 쓰면 안 돼요. 쓰고 싶으면 쓰세요. 쓰고 싶으면 쓰는데 전치사 내놓고 쓰세요.
형용사 같은 품사는 수식어구란 말이야. 있어도 그만이고 없어도 그만인 품사예요. 그러니까 이런 장신구들에 집착하지 말고 뼈대에 집착하라고. 형용사 들어가면 왜 안 돼요? 넣으라고요. 전치사 넣고 나서 넣으시라고요. 형용사를 넣든 말든 내 알 바는 아닌데 전치사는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형용사 넌 좀 빠져봐. 너는 쓸데없는 거야. 너는 그냥 장식품이야. 지금 오늘 문제 답을 결정할 정도의 힘은 없어. 자, 명사를 쓰면 안 돼요. 잘한다. 명사 넣은 사람이 최악이죠. 왜? 명사, 소유격, 명사. 그렇게 씁니까, 여러분들은? 자, 뭐, summer my school이야? My summer school이야. Summer our school이야? Our summer school이야. 어디다 넣어야 돼? 명사, 소유격, 명사. 이렇게 배열하는 법은 존재하지 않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러고 나면 아이엔지하고 피피가 남았네? 이때 내가 물어볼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including 품사가 뭐죠? Including, regarding 이런 거 품사 뭐예요? Concerning 이런 거 품사 뭐야? 걔들 전치사라고 외우고 있죠. 왜? 그냥 그렇게 외우라니까. 그렇게 하나씩 은지 다 외울 건데. 영어의 단어가 백오만 개가 넘는데 그거를 그냥 백오만 개를 품사 하나씩 다 외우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 애들을 우리가 파생품사라고 부르는 애들입니다. 원래 자기 품사는 동사였어요. 그런데 자꾸 얘가 자, 아이엔지를 붙이면서 능동이잖아. 그럼 뒤에 명사를 받잖아. 그러면서 자꾸 뒤에 명사를 데리고 다니면서 단독으로 쓰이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동사에서 파생돼서 자기만의 품사를 갖게 된 거예요. 이런 걸 파생품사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including은 동사에서 전치사로 파생된 거죠. Regarding 전치사로, concerning 전치사로. 그러면 여기서 어떤 룰을 만들어 볼까요, 우리가? 자, 동사가 동사이지 못하고 전치사로 가기 위해서는 능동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수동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결론은? 그렇죠. 능동이어야 뒤에 명사를 데리고 다니면서 자, 어떻게 됩니까? 분사인데 전치사처럼 쓰이게 되는 거죠. 원래는 어떻게 된 거야? 관계대명사가 있었던 거지. 동사가 있고 목적어가 있었던 거야. 관계대명사 주격이 죽었네? 목적어 받았네? 아이엔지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치사 자리에 들어갈 만한 분사는 항상 뭘 선택하게 돼? 아이엔지를 선택하게 되죠. 예외가 있어. 예외가 누구예요? given이죠. 어, 얘는 피피잖아요. 근데 얘는 give가 사역동사거든. 원래 목적어를 두 개를 받아. 그러니까 목적어가 하나가 앞에 나가도 뒤에 목적어가 남아. 이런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피피도 전치사처럼 쓰이지만 동사가 동사이지 못하고 전치사 자리로 밀렸을 경우에는 구십구 퍼센트 아이엔지가 답이 된다. 구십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정리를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외우시라고요. 외울 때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문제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이제 주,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네요. 이렇게 써놓으면 사실은 문제를 먼저 풀면서 설명을 듣고 이쪽으로 오시는 게 더 맞아요. 왜 그러면 이렇게 써놓으면 되게 암호 같고 어려워. 그러니까 문제를 하나 보면서 우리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가죠. 동사, 목적어, that이 있네. 그러면 동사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주어 있고, 그리고 너는 뭐지? 여기서 너는 뭐지? 가 나와. 그럼 실력이 있는 거고, 나는 ordered가 안 궁금해. 그럼 실력이 없는 거고. 되게 간단한 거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 from 요렇게 is 동사가 또 있네요. 그러면 주어 다음에 지금 뭐가 나왔습니까? ordered가 나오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러면 요 안의 내용은 이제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에다가 만약에 음, ordered가 일단 얘가 품사가 뭘까부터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얘가 본동사거든. 그러면 지금 that이 하나 있어, 동사가 두 개 있어. 더 이상 동사 못 나오겠네. 이게 만약에 동사가 되려면 여기에 뭐가 있어야 돼? 관계대명사가 있어야지 동사가 되는데 A, B, C, D 한번 보실게요. 동사가 없는데요. 그죠? 자, 그러면 your 쓰면 안 돼요? 좀 아까 되겠습니다. 소유격. 소유격 품사가 뭐라고? 소유격의 품사는 대명사가 아니라 형용사라고 했습니다. 형용사 뒤에는 명사가 나옵니다. 되셨죠? 여기까지. 다음 yourself. yourself 같은 얘가 목적어가 될 수 있고 부사, 강조가 될 수 있는데 I did it myself. 내가 직접 했어. 자, 이럴 때는 재귀대명사가 부사일 땐 동사 뒤로 간다고 그랬습니다. 동사 앞으로 오는 게 아니라. 그럼 두 개가 남았네. 자, 이랬을 때 네가 오더했습니다. 자, 무엇을 하고 들어가면 여기에 이 주어가 실제로는 명사가 됐던 거죠. 이 주어는 이 that절의 주어이지만 얘 입장에서 봤을 땐 뭐가 되는 겁니까? 목적어가 되는 거죠. 네가 주문했죠? 무엇을? Microwave를 주문했죠. 자, 이렇게 돼서 요게 동사가 하나 더 붙은 거죠. 그러면 관계대명사가 있었는데 생략됐다 이거야. 관계대명사 목적격은 지가 생략되면 뭐가 남습니까? 그래도 뒤에 주어 동사가 남죠. 자, 그래서 앞으로 잠깐만 가볼게요. 자, 관계대명사 목적격은 그 자체를 묻는 문제보다는 구조와 생략을 묻는다. 따라서 주어가 있는데 자, 주어 동사가 또 나왔다든지 아니면 목적어가 있는데 그 뒤로 주어 동사가 또 나왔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여기엔 내 눈에 안 보이지만 뭐가 생략됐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된 거다. 그래서 주어가 주격으로 항상 나와야 되고 얘는 항상 능동으로 나와야 된다. 정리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뭐야? 관계대명사가는 주격은 지가 생략되면 뒤에 뭘 남겨? 아이엔지나 피피를 남겨.
근데 관계대명사 목적격은 지가 생략돼도 뭘 남겨? 주어 동사를 그대로 남겨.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내용들 보시면서 일단은 that을 잘라요. 그럼 동사가 하나, 동사가 둘, 동사가 셋. 넌 좀 빠지고 전명구는 항상 치워놓으라고 했으니까. 동사 또 있어요. 자, 이건 after라는 접속사가 데려온 접-, 동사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일, 이, 삼 동사가 세 개인데 접속사가 하나예요. 자, 접속사 하나로는 동사 세 개를 지탱할 수가 없어요. 즉, 접속사나 관계대명사가 한 개 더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everyone이 있다 이거야. everyone이 있던 anyone이 있던 너는 주어만 딸랑할 수 있으니까 이 뒤로 동사가 두 개가 나오려면 who가 있어야지. who가 하나 들어와 줘야 동사 두 개를 연결하는데 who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everyone 너는 빠져. 자, 너는 뒤에 있는 동사 두 개를 감당을 못해. 그럼 who 그러면 안 돼요? who는 자, 선행사가 없잖아. 그럼 명사절이요. 명사절은 의문사, 누가 참석하였는가 라는 의문사가 되기 때문에 지금 누구의 주어가 될 수 없어요? 자, refrain의 주어가 될 수가 없죠. 근데 뭐뭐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어, making comment를 하지 마세요. 그럼 사물이 하나, 사람이 하나 커멘트를 사람, 사물도 따져야죠. 그러고 나니까 whoever가 남죠. 자, 이렇게 합치면 뭐가 되는 거죠? whoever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동사 두 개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앞에 이론으로 가보면, 자, 동사가 두 개가 있어. 그러면 whoever. 동사가 하나만 있어. 그러면 anyone, those, everyone. 다시, 그러면 내가 everyone을 쓰고 싶어요. 동사 하나를 포기해. is가 만약에 없다면, 자, 뒤로 동사가 하나만 있으니까 everyone이나 anyone, those 이런 애들이 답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동사가 두 개니까 오늘은 답이 뭐야? whoever. 그럼 시험에 뭘 갖고 장난쳐? 이런 거 갖고 장난치는 거죠. 맨날 보기가 똑같아. 근데 이번 달엔 is가 없어요. 그럼 답이 자, is가 없으니까 everyone이 됐다가 다음 달엔 is가 있어요. is가 있으면 whoever가 됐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는 거죠. 그러면서 ask가 요청하다라는 뜻이니까 should가 들어갔다 봐서 동사 원형이라, 아, 어, 동사 원형이라고 본다면 refrain이 들어갈 수 있고, 근데 이 ask란 동사는 어떤 의미를 갖느냐에 따라서 동사 원형을 받을 수도 있고 현재형을 받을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is가 빠져도 자, refrain을 everyone과 refrain을 같이 묶어줄 수도 있고요. 그래서 refrain 때문에 everyone이 답이 될 수 없어요. 그건 아니라는 거지. 자, is가 없으면 everyone이 답이 될 수 있다는 거고 is가 있다는 건 whoever가 들어와야 된다는 거고. 정리 다 되셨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서 whoever, whichever, whatever는 아이, 뭔 소리야. 글쎄 말이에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is replaced. 자, should be replaced 하고 끝난, 아, replaced가 아니죠. should be placed 하고 끝났네요. 그러면 전명구 좀, 좀 치우라고. 치우고 나면 can found them easily 주어 동사 나오네요. 자, 그런데 만약에 whoever가 들어가려면 너는 주어가 없어야 돼. 근데 지금 the person이 있죠? 주어가 있죠? 그러니까 너는 안 되는 거고. 이해 다 되셨습니까? 여기까지? 그 다음에 whatever가 들어갈래도 뭔가가 하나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들어와야 되죠? 근데 지금 불완전한 문장이 아니죠. whichever를 쓰고 싶어요, 선생님. whichever를 쓰려면 선택 범위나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선택 범위가 아니에요. 그렇다는 건 어, 갖다가 위치시키세요. 어디에? 자, where 쉽게 어, 찾을 수 있는 곳에 위치시키세요. 그러면서 오늘 얘가 부사절이죠. 부사절은 어떤 문장을 받게 되죠? 완전한 문장을 받게 되죠. 너는 무슨 문장을 받는다고? 불완전한 문장을 받는다고. 너는 문장 중에 뭔가 선택이라는 의미가 있어야 돼. 선택의 의미나 뉘앙스를 줬을 때만 whichever가 들어갈 수 있어. 근데 선택이 아니잖아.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래서 오늘 관계대명사는 패턴별로, 물론 삼십 개 정도 되는 패턴을 다 보시면 좋겠지만 이론은 사실 이론만 놓고 보면 아, 이게 암호 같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론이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독학을 하실 때 문제를 먼저 보면서 풀이 과정을 보고 다시 이론으로 올라가시는 것도 독학하시는데 좋은 방법입니다. 자, 오늘 일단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 다른 또 품사를 가지고 우리가 특히 준동사, 이제 관계대명사 넘어갔으니까 준동사 어떤 것들이 나왔으며 생각의 순서를 어떻게 잡는다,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